뮤지컬 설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주셨어요. 바로 그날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그 무리대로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셨더라. 출애굽기 12장 51절 말씀. 아멘. 별이 반짝반짝 캄캄한 밤이 되었어요. 오늘은 아주 특별한 날, 바로 유월절이에요. 유월절은 어떤 날일까요?
어린 양의 피로 구원하신 유월절 어떤 날일까?
지글지글 불에 구운 고기, 쌉싸름한 쓴나물, 딱딱한 빵. 유월절에 먹는 음식이에요. 냠냠 꿀꺽. 유월절 음식을 먹으면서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기억해요.
우리 구원해 주신 날 하나님께 감사하는 날, 예수님을 통해 구원 주신 하나님 감사해요.
오래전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집트에서 힘들게 살았어요. 매일매일 일만 했어요. 꼬르륵 배도 고팠어요. 엉엉 잉잉 많이 울었어요.
여러분 저를 따라오세요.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집트에서 나오게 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약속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주셨어요.
우리 구원해 주신 날 하나님께 감사하는 날, 예수님을 통해 구원 주신 하나님 감사해요.
꼭꼭 기억해요. 유월절은 약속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주신 하나님을 기억하는 날이에요. 아멘. 감사해요. 유월절은 약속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날이에요.
우리 구원해 주신 날 하나님께 감사하는 날, 예수님을 통해 구원 주신 하나님 감사해요.
또박또박 아빠가 성경을 읽어주셨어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포근포근 아빠가 안아주며 말씀하셨어요. 우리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을 꼭 기억하렴. 믿음이는 아빠가 들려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우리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을 기억해요. 엄마와 함께 기도하며 우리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해요. 하나님께서 약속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주셨어요. 그리고 우리도 예수님을 통해 구원해 주셨어요. 우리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 감사해요.
전도사님을 따라해 볼게요. 하나님, 하나님, 우리를 구원해 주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셔서 감사해요. 감사해요. 전도사님을 따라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약속대로, 하나님께서는 약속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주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주셨어요. 예수님을 통해 우리도, 예수님을 통해 우리도 구원해 주셔서 감사해요. 구원해 주셔서 감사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